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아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마지막으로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높이세.
높이세 여기 계신 주 우리 찬양을 타고 오셔서 다스리소서. 우리 찬양 가운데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찬양해. 주 임재 가운데 변화됨을 느끼네. 끊어진 속박의 사슬 죄의 문은 무너져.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자유해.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빛 내리시네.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성령의 빛 내리시네. 오 큰 소리로 주 찬양해. 영광의 왕 오시네. 우리 찬양을 타고 오 주 높이세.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우리 안에 빛을 주신 주님 안에 기쁨으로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입술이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아멘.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한 번 더. 내 입술이
못하리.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안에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날
나 가진 것 없지만
나 가진 것 없지만 내 안에 기쁨이 넘쳐 흐르네.
나 작은 자 같지만
나 작은 자 같지만 내 안에 비친 그 맘 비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 사랑 안에 나 거하리.
아멘. 영원하신 주의 사랑 안에 거하며 빛으로 가득한 우리 삶 되기 원합니다. 군장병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없는 자 복이 있네.
주의 집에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없는 자 복이 있네. 주 얼굴 볼 때까지 힘을 더 얻어가리. 들으소서 만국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주의 집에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없는 자 복이 있네. 주 얼굴 볼 때까지 힘을 얻어 가리.
들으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마지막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for you are holy, Lord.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마지막 들으소서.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안녕하세요. 어, 저는 예향교회의 전도사로 있는 강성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예배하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오빠는 해군에 있었는데요. 이제 즐겁게 생활하다가 이렇게 군대에 들어가게 되어서 거기서 또 무서운 상사를 만난 거예요. 이제 불을, 제가 듣기로 이제 불을 다 꺼놓고 이제 불편한 일이 있을 때 호치키스 스탬플러로 이렇게 굉장히 살결 가까이 대고 칙칙 찍었다고 해요. 물론 살을 찝진 않았습니다. 그런 폭행이 일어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사회적으로 봤을 땐 그게 굉장히 억울한 사건이잖아요. 근데 저희 오빠는 그냥 군에서 자기를 다 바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그런 일들은 없겠지만 어, 나의 모든 삶의 패턴을 군의 체계에 다 맞춰서 여러분들이 정말 훈련된 병사로서 있는 것이 얼마나 고된 일일지 어, 짐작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고생 많으시고요. 여러분의 그 시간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음의 초석으로 다듬으시고 단단하게 세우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귀한 열매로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내실 줄을 다듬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 열왕기상 십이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인데요. 열왕기상 십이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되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하나, 하나라고 끝났죠. 그러나 라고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르호보암 왕은 솔로몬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역군들은, 일하는 사람들은 솔로몬 밑에서 솔로몬의 왕궁을 십삼 년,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칠 년, 어마어마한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정말 고생 고생 했는데요. 근데 이 솔로몬의 역군들이 그 수-, 무수히 많은 금과 은과 철과 놋과 나무의 재목들과 이 호화롭고 아름다운 궁전을 지으면서 지치고 힘들었겠지요. 아마도 이 백성들은 그들이 수고하고 그들이 나라를 건설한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아마도 아, 내가 수고한 것에 누가 보상을 하였는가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대를 이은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찾아가죠. 내가 앞으로 당신을 왕으로 섬기려면 당신이 먼저 우리의 노역과 고역을 쉬게 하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섬기겠다. 굉장히 무례한 말입니다. 단도직입적인 선포입니다. 선전포고죠. 그러니까 왕이 이것을 듣고 일단은 이제 왕이 즉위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돌려보냅니다. 삼 일 뒤에 우리 다시 볼까? <laughs> 삼 일 뒤에 다시 나누자 하고 왕이 먼저 솔로몬의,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책사들을 찾아가죠. 어, 이 책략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인데요. 근데 이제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때에는 그의 책사들을 음, 역대상 이십칠 장의 표현을 빌리자면 왕의 벗이라고 하였습니다. 왕 옆에서 항상 그와 함께 같은 마음으로 같은 의견으로 왕의 벗을 책사라고 다윗 왕 때는 그랬는데요. 이 솔로몬도 너무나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렸고 분별하여 판단하였고 그의 책사들도 참으로 지혜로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어, 솔로몬의 책사들의 자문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을 찾아갔습니다. 그와 함께 자란 신하들이죠. 이 트렌드를 아는 신하들일까요? 어, 가서 백성이 나에게 여차저차 이렇게 선전포고를 했다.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 라고 하니 이 신하들이 기가 막힌 것입니다. 왕을 알기를 아주 우습게 하는구나. 어, 왕은 이렇게 대답하소서. 나의, 나의 아버지가 너희를 채찍으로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이 채찍에 금속이 달려있어서 살을 가르고 찢는 채찍이죠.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겠다.
라고 말을 대답하소서 라고 하니까 이 르호보암 왕의 마음에 괜찮은 대답인 거예요. 흡족하였습니다. 그래서 포악한 말로 오늘 우리의 그 열왕기상 십일 장의 십이 장에서는 백성들에게 포악한 말로 대답했다고 하지요. 솔로몬의 밑에서 너무나 고생하여 열심히 나라를 건설한 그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포악한 말로 내 아버지가 너희를 채찍으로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겠다. 두 번 다시 나이에게 나를 우습게 보지 말라고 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왕 앞에 그렇게 호소를 올릴 때 무엇을 걸었을까요? 목숨을 걸었겠죠. 이미 이 백성들은 너무나 지친 상태였어요. 너무나 고달픈 상태였어요. 삶에 희망이나 희락이, 어, 꺼져가는 상태였죠. 그래서 솔로몬의 책사들은 말한 거예요. 오늘 그들을 위로하소서. 오늘만, 왕이여 오늘만 그들을 섬기소서. 저들이 당신을 왕으로 인정하고 당신의 영원한 종이 되리이다 라고 그래서 말한 거였거든요. 근데 이 르호보암은 젊은 신하들의 말을 따랐어요. 그래서 이 역군들이 너무너무 화가 났죠. 목숨을 걸고 <laughs> 왕에게 말했는데 왕은 자신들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서 우리에게 받을 유산이 없도다. 그 다윗을 떠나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열 지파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이 르호보암 왕을 배반하고 더 이상 그를 왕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왕의 장군, 어, 아도람을 그들이 돌로 쳐서 죽이고 역군의 감독, 감독 아도람을 돌로 쳐서 죽이고, 그리고 르호보암은 그 백성들의 흉폭한 모습을 봐, 어, 흉폭한 모습을 보고 수레에 올라서 급히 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라는 이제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되죠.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르렀더라라고 어, 열왕기상 십이 장에서, 십이 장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이 말씀은 우리가 섬겨야 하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선하게 대하는 혹은 정말 우리에게 아낌없이 나눠주는 그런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에게 흉복하게 다가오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들을 위로하는 자로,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로, 오늘 그들이 흉복하게 나아오는 그 오늘 그들을 섬기는 자로서 어, 왕 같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기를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어, 우리는 사회에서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요. 군 안에서는 아마 먹고 자고 함께 너무나 가까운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음, 더욱더 그 사람의 모든 면들을 관찰? 아마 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룩한 등불이 있어서 그들의 어려움과 그들을 헤아릴 수 있는 넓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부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왕이 오늘 그들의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에게 좋은 말로 이른다면 그들이 영원히 당신의 종이 되리이다 하셨던 그 제사장 같은 그 왕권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로 꿈꾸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하늘나라의 꿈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여호와의 백성들을, 여호와께서 나로 만나게 하는 모든 사람들을 여호와의 눈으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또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셨는데 우리가 정말 그 직무를 정말 백성을 헤아리고 사랑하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